안녕하세요. 어바웃골프의 안소영 프로입니다. 오늘은 short game에 대해서 레슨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피치샷, 기본 어프로치라고도 하죠. 어, 기본 어프로치라고 하면 어, 어프로치마다 다 로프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알맞는 로프트에 따라 탄도가 뜨는 그런 샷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아마추어 분들께서는 많이 띄우는 걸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굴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 말하는 띄운다라는 뜻은 로브샷처럼 이렇게 뭔가 뿡 띄우는 샷이 아닌 이 기존에 갖고 있던 각, 각을 이용해서 띄우는, 그러니까 기본 어프로치 샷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어, 기본 어프로치 샌드의 로프트는요, 뭐 오십사 도에서 오십팔 도 그 사이의 각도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각도만큼 알맞게 떠서 떨어진 후에도 알맞게 굴르는 그런 샷을 얘기하는데요. 일단 어프로치는 기본적으로 어, 거리를 내는 샷이기보다는 정확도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샷은 거리와 정확도, 어, 그리고 무조건 거리가 어느 정도 어, 좀 나가야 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하체를 이용해서 비거리에 중점을 두지만 어프로치는 정확한 게 아주 포인트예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상체, 하체보다는 상체로 중심이 되어서 스윙이 이루어지는데요. 제가 오늘은 셋업서부터 기본적으로 치는 방법, 이렇게 기본적인 어프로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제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어프로치는 하체를 쓰지 않도록 엄청 힘을 줘서 고정시킨다기보다는 백스윙 top에서 내려올 때 이렇게 리드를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우리가 샷할 때도 몸이 막히면 안 되는 것처럼 하체를 그래서 미리 오픈 스탠스 이렇게 옆으로 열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골반이 일자로 막혀 있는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왼발을 뒤로 해서 살짝 내가 편안한 각도로 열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열었는데 이렇게 체중이 우측에 실려 있으면 당연히 저 방향 왼쪽으로 가겠죠. 제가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좀 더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오픈 스탠스라고 하면 일자 스퀘어로 서서 여기서 왼발을 살짝 열면서 뒤로, 그러면 연 거에 따라서 골반도 살짝 이렇게 열리게 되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상체 중심으로 했을 때, 어, 샷이 아웃으로 가면 안 되는 것처럼 얘도 이렇게 in으로 갈 수 있게 유도를 해주는, 어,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요. 이렇게, 이렇게. 두 번째는 체중이 중요해요. 오픈 스탠스를 쓰시고, 그리고 오픈 스탠스를 쓰면 어깨도 조금은 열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너무 스퀘어로 이렇게 맞추시려고 하면 어, 오히려 우측을 바라보는 느낌이실 거예요. 그래서 항상 alignment는 눈으로 확인하시면 오히려 일자로 섰을 때 어깨가 왼쪽을 가리키는 듯한 방향이 느껴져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느낌으로 그냥 스퀘어로 맞추려고 노력하신다면 어, 닫힌 느낌의 어드레스이기 때문에 항상 오픈 스탠스 쓰고 그립을 잡고 셋업을 딱 했으면 이 어깨 선을 한번 봐주세요. 눈으로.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약간 열린 듯한 느낌? 이쪽이 살짝 열렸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체중은 어, 칠 대 삼의 비율로 이렇게 왼쪽에 칠을 놓는 거예요. 근데 간혹 진짜 오른발을 들면서까지 이렇게 왼발 하나로 지탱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또 밸런스가 이쪽으로 다 무너지니까 오히려 난 왼쪽에 두는 게 너무 어렵다. 그러면 차라리 센터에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게 좀 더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왼쪽. 이렇게 되면 올바르게 체중이 왼쪽에 있으면 약간 오른발 안쪽에도 힘이 살짝 들어가요. 이런 힘은 아니에요. 그냥 뭔가 안쪽에 살짝 눌린 듯한 느낌? 그래서 오른발도 어떻게 보면 지탱을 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이제 셋업 부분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오픈 스탠스를 섰는데 클럽 페이스가 우측을 보고 있다. 그러면 조금 더 헤드 페이스가 스퀘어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몸을 더 오픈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공이 날아가는 방향보다 내 하체, 상체가 바라보는 거는 조금 더 왼쪽을 가리킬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어드레스에 이어서 이제 백스윙하는 방법. 어, 테이크백을 어디까지 해야 되냐, 뭐 샷할 때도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오른발까지 해야 된다. 근데 그렇게 따지면 어프로치는 어, 거의 이렇게만 가도 거의 오른발이에요. 그쵸? 그래서 느낌이 정면에서 보셨을 때 U자의 궤도가 아니라 V자의 궤도, 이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V자라는 거는 이렇게 들어 올리는 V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 올리는 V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약간의 얼리 코킹이 살짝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밀자마자 바로. 물론 손목이 측면에서 보셨을 때 이렇게 꺾진 않아요. 밀었으면 코킹은 제가 위로, 샷할 때도 그렇고 위로, 위로, 이렇게 해서 위로.
그리고 상체 같은 회전의 경우에는 어, 굳이 회전을 하려고 하지 않아도 조금 힘을 빼고 있으면 내가 이렇게 바깥으로 너무 빼려고만 노력 안 하시고 그냥 스퀘어로 해서 위로. 그러면은 어깨 회전은 충분히 되니까 뭐 상체 회전까지 너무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백스윙은 쭉 밀고 이 느낌이 아니라 체중 왼쪽에 놓고 왼쪽에 있는 걸 유지한 상태에서 바로 위로, 여기서 위로, 이런 기분이에요. 이제는 어, 어떻게 스윙이 이루어지는지 또 기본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백스윙을 하고 샷할 때는 하체를 리드했지만 하체를 리드했을 때는 손을 인위적으로 이렇게 떨어뜨리려고 노력은 안 했어도 돼요. 왜냐면 그립만 잘 잡고 있으면 우리가 하체 쓰는 방향이 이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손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상체로 리드를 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좌양좌를 할 거예요. 근데 좌양좌여도 항상 이 어드레스 때 posture는 항상 지켜서 좌양좌라는 걸 아셔야 돼요. 이렇게 좌양좌는 아니에요. 그래서 좌양좌를 할 때 손은 밑으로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밑으로. 밑으로. 좌양좌를 할 때 밑으로. 그래서 좀 더 가파르고 밑으로. 가파르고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좌양좌. 올리고 좌양좌. 사실 어프로치 중에서 지금 알려드리는 이 부분을 가장 어려워하시거든요. 아마추어 분들께서. 근데 가장 많이 쓰이고, 그리고 어프로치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크게 세 가지. 기본 어프로치 피치샷이 있고요. 그리고 칩샷, 굴리는 샷이 있고요. 그리고 플랍샷이라고 공을 뿡 띄우는. 플랍샷은 아마 거의 많이 쓰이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많이 쓰시는 거죠. 굴리는 샷 아니면 기본 이 각도대로 이 각도만큼 띄워서 공이 이렇게 어느 정도 런이 발생하지 않게. 근데 계속 굴리는 샷을 하면 공이 너무 많이 도망가요. 그린에 떨어져서. 그런데 그린 주변 엣지 같은 데서는 해도 아마 잘 되실 거지만 뭐 이십 미터, 십오 미터, 삼십 미터 조금 어느 정도 떠서 그린에 안착이 됐을 그런 어프로치를 했을 때 어, 런 때문에 계산하는 것도 힘들고 어, 랜딩, 공이 떨어지는 거를 잘 했다 해도 굴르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스코어로 좀 연결되기가 어려운 거죠. 이제 어프로치로 리커버리를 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이 샷이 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로우 스코어를 치기에는 꼭 필요한 어프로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또 반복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픈 스탠스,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왼발을 뒤로 빼서 오픈 스탠스. 그러면 오른발도 약간 안쪽으로 들어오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체중을 왼쪽. 근데 이렇게 해서 어드레스를 딱 살짝 핸드 퍼스트로 해서 편하게 약간 이렇게 들고 있지 마시고 이렇게 딱 했을 때 어, 클럽 페이스가 너무 우측 본다 라고 느끼시면 몸을 돌려서 클럽 페이스가 좀 더 스퀘어가 될 수 있게 이런 느낌이죠. 그러면 내 몸은 이렇게 왼쪽을, 목표보다 왼쪽을 바라보고, 그리고 타겟 방향은 페이스는 타겟을 바라보고, 이때 골반이 이렇게 열려서 우측에 체중이 실려 있으면 진짜 왼쪽으로 가요. 이 부분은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왼쪽을 향한 다음에 체중은 왼쪽, 이런 느낌이요. 앞사람이 봤을 때 V자 형태 쭉이 아니에요. V자 형태, 그리고 밑으로, 손은 밑으로 내리지만 몸은 좌양자, 이런 느낌. V자, 전체 궤도가 V자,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어프로치는 기본 피치샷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탄도로 떠서 그린에 떨어졌을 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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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하고 런이 많이 발생하지 않는, 내가 어떤 로프트로 치느냐에 따라 런의 정도는 다르겠지만 그렇게 굴리는 어프로치처럼 런이 또르르 굴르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좀 더 내가 어디 떨어뜨려서 얼마만큼 굴르겠다 좀 더 예상이 되면서 좀 더 리커버리 할 수 있는 어프로치가 되실 거고, 이렇게 하셔야지만 어, 그린 미스를 하셨을 때도 좀 더 안정감 있게 플레이를 원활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레슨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